아, 맞아. 그리고 그 뭐더라? 감옥 탈출 리마스터 돼가지고 스트리머 나온다고 하던데. 저도 있대요. 그거 해볼까요? 템튜브 빰빠밤빰빰빰빰빰빰빰빰.
Sextillion 10 quintillion 101 quadrillion.
제 유튜브를 다 보시는 분들이면 아시겠지만 감옥 탈출은 제가 한번 했었어요. 유튜브에도 올렸고. 근데 이번에 리마스터 되면서 스트리머 분들이 몇 명 추가됐다고 해서 궁금해가지고 한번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감옥 탈출 리마스터 스타트! 범죄자 이름을 여기다가 탬탬버린이라고 적으면 짜잔! <laughs> 오! 신기해요. 누구누구 있나요? 양아지님도 있어? 진짜! 아, 우호! 우와! 이거 무슨 기준으로 한 거지? 그냥 랜덤인가? 맞아, 와나나님도 있던데? 타이탄 키보드 살해? 잠깐만, 난 뭐였지? 인트로 녹음 지금 트수 훈수 스포 내절도매등 99 프랑스권 보복 운전비 retire 민초나. <laughs> 왜 와나나님은 제목이 계속 겹치냐? 딴 사람 걸로? 제목이 없는 건가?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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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교수님! 교수님, 제가 살려드릴게요! 저만 믿으세요, 교수님! 교수님! 교수님, 저만 믿으세요! 제가 교수님을 꼭! 교수님! 교수님, 오늘 썸네일! 절대 그것 때문에 이러는 거 아닌 거 아시죠? 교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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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휴, 시원. 자, 그러면은 탬탬버린 살려보겠습니다. 감사링 감사티 고맙습니다.
동안 경기 구조.
아고! 신중하게 생각해. 이건 나라고! 이런 진짜. 신중하게 해.
껴요.
뭐야, 저? 와? 방금 전에 저 왜 죽은 거예요? 옛날 거보다 어려워진 것 같은데 뭔가? 아니. 아! 나 이거 다 까먹었다. 실화냐? 금붕어 수준. 그렇게 오래 안 됐는데 나? 이거구연? 아이씨. 에? 나간 거 아니에요? 아, 맵 밖으로 나가면 안 되나? 뭐지? 좀 바뀌었나? 어쩌라고? 아이씨. 어쩌라고! 아니, 이 땅이 어딨어? 안 움직여도 쏜다니!
템템님은 못.
아. 헤, 잘 가. 아! 아, 내 캐릭터라고! 나 자신이라고 생각하고 신중하게! 신중하게. 생각보다 위쪽이네. 오케이, 알겠어. 자, 알겠어. 이제 보여주겠어. 아! 탕진잼, 탕진잼, 탕진잼. 홀셋. 아! 벽궁했어. 여기, 여기, 여기. 고!
제발 재채기도 하지마. 아!
벽, 김청남님 구리입니다.
아! No! 아, 저거, 아, 그때도 어려웠던 건데. 엉금엉금 기어서가 화면 밖으로 튀어나왔어요, 마우스가. 아, 이거 풀 화면 못해요? 아니, 이거 왜 봐요? 이거 이렇게 튀어나오면 인식이 안 돼요. Oh, shit. 이거 풀 화면 없어? 어, 있네. 컨트롤 F였네요. 이제 고수 됐고요. 아, 나 지금까지 족쇄 달고 게임했누. 모래주머니 해제! 봉인 해제된 나의 엄청난 실력을 봐! 자, 공략 시작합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쏙쏙 피해가지고 쏙쏙 나가시고, 여기서 쏙쏙 피해가지고 쏙쏙 나가시고, 기다렸다가 쏙쏙 하고 나가시고요. 그 나무를 깨가지고 쏙 지나가시고요. 여기 줄에 쏙 숨어가지고 지나가시고요. 불조심 이쪽으로 쏙 들어가서 나가시고, 슉슉슉슉슉슉 쏙 구매하시고요. 쏙, 쏙, 슉슉슉, 쏙, 쏙, 쏙. 자, 타이밍. 타이밍이란 무엇인가? 그러게요. 저게 뜨자마자 눌러야 하는 걸까요? 자, 다시 한번 가봅시다. 이렇게 슉 하고, 자, 이렇게 쏙 지나가서 슉, 쏙, 슉슉슉, 쏙 가서 구매하고, 쏙, 쏙, 슉슉슉슉, 슉, 슉. 오케이. 자, 이번에는 어떻게 하느냐. 들어가자마자 마우스를 광클해 보겠습니다. 자, 슉, 슉. 착지. 옷을 이렇게 빼서 입으시고, 이렇게 가면은 여기서 뭐였더라? 아, 개조심. 슉. 도둑이야! 이런 젠장. 저기까진 기억이 안 났구만. 자, 다시 가보겠습니다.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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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저는 시민입니다. 지나가시고 개조심. 미세 깐주롤이 필요해요. 자, 미세 깐주롤. 자, 다시 갑니다. 벽을 조심합시다, 여러분 모두. 이 게임에서 벽이 지존 강하거든요. 자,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벽을 절대 무시하면 안 된다. 그리고 자나깨나 불조심하자라는 교훈을 담고 있어요. 자, 뻥뻥뻥뻥뻥뻥 하고 이렇게 가가지고, 자, 불조심, 자나깨나 불조심 하고 이렇게 슉슉슉슉슉슉 하고 이렇게 간 다음에 구매한 다음에 슉슉슉슉슉슉슉슉슉슉슉. 역시 폭발. 오케이, 좋아요. 자, 공략 들어갑니다. 불조심. 자, 조심하시고 여기 어깨 형님 조심하시고 이제 탈옥 세트를 구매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 가게를 먹여 살리고 있어요. 자, 이렇게 간 다음에 쑥 간 다음에 이렇게. 이 맵의 팁은 뭐냐? 자, 운빨입니다.
탬탬버린님 번에 자를 왜 썼을까요?
걸릴 때도 있고 안 걸릴 때도 있어요. 자, 아, 캔네맨님 3개월 구독 감사님 감사히 고맙습니다.
와, 턴 도어.
자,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뭐냐? 다른 짓을 하니까는 그 집중력이 흐트러져가지고 바로 불에 구워졌죠?
와, 경찰 학살자.
자, 그렇기 때문에 불을 사용할 때는 항상 그 불에 중심을 두고 잘 보고 있어야 돼요, 여러분. 불이 왜 나겠어요? 방심해서. 자, 절대 방심하지 않고 슈슈룩 살려! 휴, 힘 훔쳐 입어! 달려! 개조심! 이거는 살짝 억울하네요. 제 앞에 벽이 있었나요? 아니, 없었는데. 판정, 오케이. 자, 어쩔 수 없어요. 이 게임은 판정이 굉장하기 때문에 어이없이 죽을 수도 있어요. 자, 하지만 괜찮습니다. 쉽기 때문에 다시 가면 돼요. 자, 여기 눈 감고도 갈 수 있죠? 물론 진짜 눈을 감는다는 뜻은 아니고요. 자, 비유법입니다. 말이 그렇다는 거예요. 자, 불조심. 이거 할 땐 멘트 치지 마시고 슉슉슉슉슉슉 하고 들어가시고 여기 들어가서 구매하시고 이렇게 슉슉슉슉슉 슉 하고 내려가서 슉 구하고 오케이. 자, 다시 훔쳐 입고. 자, 이렇게 마음이 너무 급해지면 죽어요. 급할수록 돌아가라. 자, 천천히. 자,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야 되기 때문에 침착하게 갑시다. 살짝, 살짝, 살짝.
9 decillion billion 999 quintillion 99 quadrillion 999 999,999.
아! 이게 어떻게 하는 거더라? 자, 여러분, 지하철은 나가는 사람이 우선이에요. 다들 아시죠? 지하철은 내린 다음에 타야 돼요. 제가 방금 뭘 어겼죠? 내리지도 않았는데 먼저 타려고 했죠? 자, 교훈 오케이. 자, 갑시다. 기본 에티켓 다시 한번 확인하는 시간이어서요. 다 삶의 교훈이 되는 내용이에요. 자, 이 게임 굉장히 유익한 게임이죠? 자, 여기서 모든 걸 알아낼 수 있어요. 저희는 무엇을 조심해야 하는지, 우리가 조심해야 할 게 무엇인지. 자, 개 조심. 개를 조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개를 안 만나야겠죠. 자, 이제 사람이 내릴 때까지는 나대지 않고 얌전히 여기 줄 서서 기다립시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이거를 쉽게 클리어하는 방법은 침착하게 하면 안 되는 행동들을 잘 생각하고 하면 돼요.
에임이 안 좋으시네요.
자, 그래. 어! 에? 이게 뭐야! <laughs> 이런 건 없었는데. 죄송해요. 너무 죄송해요. 녹음 지금은 했잖아요. 봐주시면 안 될까요? 지금은 했어요. 오해입니다. 하! 이런 젠장. 아, 이거 폭탄을 밀어서 얘를 부셔야 되나? 자, 덤벼. 어이, 덤벼, 이 자식. 별것도 아닌 게. 덤벼. 자, 아무리 호랑이 굴에 잡혀 들어가도 정신만 번쩍 차리면 나갈 수 있다지만 정말 들어가면 안 돼요.
로봇 경찰.
자, 그런 교훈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몸소 아이씨.
3트 안에 깨면 10,000원.
오케이.
는 안전.
아!
한 번 더 3트 안에 깨면
자, 갑니다. 빡겜합니다. 노마이프 빡겜. 아이씨. 자, 노마이크 빡겜 갑니다. 그만 따라와.
3트 안에 깨면.
오케이. 아, 좀, 아직도 더 해야 돼? 이거 끝 아니었어!
55년째 같은 게임을 하는 빠숑 할머니 게임도.
언제 죽어? 언제 죽어? 이거 뭐야? 언제 죽어? 휴.
나이스!
3트 안에 깨면 2만원 못 깨면 7초씩 도차비
2만원 주세요! 깼어요! 아, 저게 나오네. 아, 이거 리마스터에 저 넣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덕분에 재미있게 한 번 더 게임을 해보게 됐어요. 감사합니다, 제작자분. 아, 감사합니다. 이거 근데 이거 치면 나오니까 찾아서 한번 해보세요. <laughs> 재밌어요, 저거. 그리고 일부러 저 골라가지고 계속 흉부로 죽이는 거는 안 된, 하지 마세요. <clears throat> 화풀이 니은 니은.